KBS 일곱 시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이십팔 분입니다. 강원 영동 지역의 최대 현안이었던 양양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가 다음 주에 착공식을 앞두고 있습니다. 무려 사십일 년 만에 첫 삽을 뜨게 됐는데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앞으로 어떤 일정이 남아있는지 오늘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김철래 양양군 삭도 추진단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제 착공식을 앞두고 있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좀 과정이 순탄치는 않았죠?
예. 예. 예, 그렇죠. 어, 이 보통 언론에서 사십일 년 만에 허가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이 사업이 시작된 것이 이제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강원도 건의에 따라서 이제 건설부가 어, 문화재청의 오색에서부터 충청봉까지 삼 점 팔 킬로미터 삭도시설을 설치하고 문화재, 문화재청이 당시 문화재 현상 변경을 불허가하면서 이 사업이 잠시 중단이 되었었는데요.
네.
어, 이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이 이천십 년도에 자연공원법에서 케이블카를, 어, 이 킬로미터에서 이제 오 킬로미터까지 할 수 있도록, 어, 완화해 주도록 이제 법이 개정되면서부터 저희가 이제 환경부에, 어, 공원사업 계획을, 어, 두 차례 이제 실패 끝에 세 차례 이제 성공을 했고요. 그 이후에 이제 문화재 현상 변경, 그리고 환경영향평가, 국유림 사용허가, 그리고 이제 공원사업 시행 허가까지 이렇게 후속, 후속 절차를 밟으면서 이제 지금까지 왔습니다.
예.
이 과정에서, 어, 세 번의 행정심판과, 어, 다섯 번의 행정소송이 있었고요. 현재, 어, 착공에 필요한 허가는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
예, 이렇게 행정 절차는 이제 마무리됐고요. 그러면 다음 주에 착공식이 있고 그 이후의 과정은 어떻게 됩니까?
예. 아, 조금 전에 이제 복잡한 그 절차들이 많은, 많은 것을 말씀드렸는데요.
네.
이 설악산이 이제 국립공원이면서 그리고 천연기념물 천연보호구역이고 그리고 백두대간 핵심구역이고 이렇다 보니까 삼중, 사중 그런 규제가 이렇게 중첩된 공간이어서 이제 허가가 길었고요. 이런 허가가 이제 다 끝나서 이제 조, 조달청에 이제 사업자 선정 이제 절차를, 어, 이제 그저 진행할 것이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자체 궤도 사업 허가를 마치면 이제 내년 봄에 이제 공사를 시작해서 이 년 동안 공사를 하고, 어, 이천이십육 년 봄에 운영을 할 계획입니다.
네. 예, 이게 이제 끝청까지, 설악산 끝청까지 이어지는데 케이블카를 타면 그럼 소요 시간 같은 것은 어떻게 예정이 돼 있습니까?
예. 예, 지금 이제 그 상부정류장에서 하부정류장까지 약 삼 점 삼 킬로미터인데요.
네.
아, 지금 시간, 소요되는 시간은, 아, 십사 분 이십팔 초가 걸리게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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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부정류장에 가면, 어, 상부정류장에서 약 사백 미터 정도 이제 산책로가 있고, 어, 그리고 전망대가 있어서 그곳에서 이제 주변에 조망을 할 수 있고 힐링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케이블카가 보통 이렇게 몇 대 정도 운영이 됩니까?
아, 케이블카는 이제 오십세 대 곤돌라 형태의 그 캐빈이 오십세 대가 매달려서 한 선, 어, 일선식으로 계속 돌아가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음. 예, 십오 분 정도 뭐 가까이 걸리는데 이게 걸어서 가면 얼마나 걸리는 거리입니까?
예. 예. 걸어서는 저희 보통 사람으로는 한 네 시간 정도 걸리게 되겠습니다.
아, 예. 많이 빨라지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설악산 국립공원은 뭐 최고의 환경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이제 앞으로 이 오색 케이블카를 통해서 더 큰 효과를 이제 누려야 되는데 여러 가지 방안도 또 논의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저기 그 오색 케이블카는, 어, 그 자체만으로도 이제 공원, 국립공원에선 제일 길고 그리고 이제 제일 높은 곳에 설치되기 때문에 어, 매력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그렇지만 이제 양양군 입장에서는, 어, 케이블카를 타러 오신 분들이, 어, 다른 또 관광시설도 체험하고 그리고 전통시장에서 소비 활동도 하면서 하루 이상을 체류할 수 있도록 이제 콘텐츠를 다양하게 이제 개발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바다나 그리고 전통 사찰 이런 관광 상품과도 어, 체계적으로 연계할 수 있도록 저희가 계획을 하고 전략을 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오색 케이블카 사업이 최근에 좀 늦춰진 이유가 환경훼손 우려 때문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이 부분은 지금 어떻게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예, 그 부분이, 어, 앞으로도 이제 과제이고요. 어, 그 환경 훼손에 대한 우려와 갈등이 이제 많았고 그런 부분이 앞으로도 좀 쉽게, 어, 결론이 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좀 저희는 알고 있고요.
네.
어, 공사를 하는 동안에 어, 이제 불가피한 훼손에 대해서는 저희가 친환경적인 공법을 최대한 이제 활용을 하고, 그리고 동식물이 이제 민감한 시기 이런 때에는 이제 공사를 좀 피해서 공사를 하도록 하고요.
네.
이미 이제 저희가 사후 모니터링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사후 모니터링을 철저히 하고, 어, 그리고 환경 보존 기금도 매년 적립해서, 어, 생태 복원에 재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양양 지역에서는 뭐 여러 가지 효과를 또 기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어떤 부분을 좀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까?
아, 이 사업이, 어, 그 법 개정에 그 건의하면 할 때부터 주민들이 케이블카 추진위원회라는 것을 구성해서 함께 이제 해왔는데요.
네.
앞으로 이제 공사가 끝나고 실제로 운영을 하게 되면 이제 서울 양양 고속도로 그리고 동해북부산 철, 철도를 통해서 이제 관광객들이 양양을 이제 많이 방문하게 될 것인데요. 관련해서 이제 숙박업이나 그리고 시장 활성화 이런 것뿐만 아니라 연관된 사업의 고용 창출 그리고 생활 인구도 증가할 것으로 이제 보이고 있고요.
음, 예.
그래서 지방 소멸을 극복하는데, 어, 촉매제 역할을 할 것으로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끝으로 뭐 도민 여러분께 하실 말씀 있으시면 짧게 좀 부탁드립니다.
예, 지난 유월에 이제 강원특별자치도가 출범하지 않았습니까? 예, 이를 계기로 주민들이 공동체 의식이 점점 이제 커지는 것 같은데요.
네.
아, 저희가 또 대표 이제 관광 상품이니까, 어, 최선을 다해서 성공적인 사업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제없이 잘 추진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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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